안녕하세요. 전주 혁신도시 로컬마켓 사거리에 위치한 카페 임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 카페의 주변으로는 한국전기안전공사, 농촌진흥청 등 그리고 아파트 등이 밀집되어 있어서 인구 수요가 아주 많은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저희 사무소는 혁신도시 전북은행 맞은편에 위치해 있습니다. 매물 현황표 먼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주시 덕진구 중동에 위치한 카페입니다. 전용 면적은 15평이며 1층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현재 보증금은 2천에 월 임대료 100만원입니다. 권리금은 4,500만원이며 오픈한 지 5개월 정도 된 카페입니다. 개인 사정상 카페를 임대를 내놓게 되셨습니다. 우선 영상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로컬마켓 사거리에 위치해 있는 카페입니다. 내부 인테리어 모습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오픈 시간은 오전 8시에서 9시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전에는 아파트 및 주변 관공서 직원분들의 배달 주문이 많으며 점심시간에는 주변 직장인들의 방문이 많은 피크타임이 되겠습니다. 오픈한 지 5개월 정도 안 된 카페여서 모든 집기류가 다 새거입니다. 카페 주인분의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해서 임대를 내놓게 된 목 좋은 곳에 위치한 자그마한 카페입니다. 영상 보면서 혁신도시 사거리 및 직장인들의 타겟으로 하는 카페 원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연락 주시면 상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